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현재 중삼입니다. 지금 앉아있는 학생들도 영어를 예전부터 놓쳤습니다. 어쨌든. 아, 근데 안 한 건 아니에요. 조금씩은 했는데, 그죠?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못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부를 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이해됐어요? 자, 보면 현재 중삼인데 영어를 너무 예전부터 놓쳤습니다. 그런데 일 번. 자, 영어를 할 때 영어 선생님들이 그래요. 고등학교 영어 선생님들이, 그 수능 가르치는 영어 선생님들이 뭐라고 그러셨냐면, 음? 아이가 우선순위 영단어라는 게 있어요. 우선순위 영단어 하고 워드 마스터 있어요. 워드 마스터. 우와. 우와. 이거 두 개만 백 퍼센트 퍼펙트하게 외우면 무조건 삼 등급 이상 맞춰줄 수 있대요. 어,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맞출 수 있대요. 그러니까 영어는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단어야, 단어. 근데 단어를 단어로만 외우면 안 읽혀지니까 이 단어로 외우지 말고 이 단어가 나오면 여기에 문장이 나오죠. 이 문장을 해석하면서, 해석하면서 이 책을 빙글빙글빙글빙 해서 열 번, 스무 번 보면 저절로 단어가 외워져요. 근데 이 밑에 해석도 써있죠? 단어장에. 어? 그러니까 이걸 빠르게 봐서 해서 너덜너덜 해줄 때까지 그거 복기만 하면 되거든요. 외우려고 하니까 안 외워지는데 이 문장을 해석하면서 이 한 거를 이 우선순위 영단어를 사가지고 달달달달달 요게 해석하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서 끝까지 봤으면 금방 하죠. 그러면 또, 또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해서 빙글빙글빙글빙글 다 외울 때까지. 그러면 영어 단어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외워진대. 첫 번째 방법 이겁니다. 단어로 하지 말고 뭐를 해보라고? 여기에 문장을 외우라고요. 문장을 빠르게 독해하고 기억하려고 노력하면서 계속 반복해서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삼십 번이고 스무 번이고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삼십 번이고 하면 돼. 계속 반복해서. 그러면 중학교 우선순위 하나, 중학교 워, 어, 우선순위, 고등학교 우선순위 하나, 워드마스터 하나, 그럼 고등학교에서 필요한, 그 다음에 수업 받을 때, 모의고사 볼 때 조금 모르는 거 찾으면 필요한 단어 다 할 수 있어요. 영어 단어 외우는 거. 놓쳐서 지금은 어떻게 공부, 이거는 말을 못 알아듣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하는 게 영어 용어를 알아야 돼요. 용어. 문법을 공부해야 되니까. 용어는 뭐냐? 아, 보어가 뭐예요? 아, 관계 대명사가 뭐예요? 선행사가 뭐예요? 이런 거지. 이런 거를 총 정리한 거 용어를 출력해서 널 줬어, 아까. 금방 전에. 이해됐어요? 자, 뭐, 근데 이게 문법 전체 나오는 용어죠. 그러니까 이거를 밑줄만 치고 형광펜 치면 더 자세하게 내가 설명해 준다고. 이거 설명한 동영상도 띄워놨어, 유튜브에다가. 그러니까 이 용어를 첫 번째로 알아야 돼. 그래야 공부를 시작을 하지.
용어를 알고 영어 단어를 알면 두 번째는 거기에 있는 설명을 보면 되거든. 문법 설명. 근데 설명을 보기 전에 설명부터 보면 헷갈려. 그러지 말고 문법 책에 있는, 문법 책에 있는, 문법 내용에 있는 이거 단어만 다 독해해. 먼저. 해석해. 맞춰서. 이거를 다 영어 문장을 전부 다 해석을 하면 그 다음에 그 문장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나머지들을 읽잖아? 그럼 훨씬 더 정확하고 빨라. 그러니까 여기서도 문장 하는 거고 여기서도 뭐 하는 거야? 문장부터 한 다음에 이거를 문법으로 설명한 걸 보면 되게 빨라. 그러니까 먼저 문장부터 하는 거야. 문장, 문장. 이해됐어요? 그냥 단어만 외우면, 이거 단어만 외우면 문장이 뭔지를 모르니까 소용이 없어져. 근데 문장을 하게 되면 나중에 문법도, 문법도, 문법 원리, 문장이 왜 이렇게 만들어 놓는지 설명해 주는 게 문법이거든. 문장의 법칙을 설명해 주는 게 뭐라고? 문장의 법칙을 세워주는 게 문법이야. 그러니까 너희가 문장을 많이 보게 되면 문장의 법칙인 문법이 굉장히 편안하게 기억이 된다고. 이해됐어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조언을 해주세요. 그럼 순서대로 제일 시급한 게 뭐야? 시급한 게 요거. 뭐 하는 거? 문법 용어가 뭔지 공부하는 거. 문법 용어. 이렇게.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뭐야? 이 문법 용어 공부를 했는데 여기 어쨌든 시험을 봐야 되니까 시험을 해야 되니까 문장을 봐야 되는데 아, 단어장 문장도 돼 있지만 요 본문 문장도 있잖아. 학교에서 배우는 중학교니까 이 본문 문장도 자꾸 읽어갖고 해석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서 완벽하게 해석해서 막 거의 달달달달 외울 만큼 하면 여기에 이 밑에 해설에 요 문장을 문법으로 설명한 게 있어요. 그럼 훨씬 잘 기억이 돼요. 그러니까 본문 내용 뭐라고? 독해부터 해야 돼. 그럼 독해는 뭐냐? 문장 여러 개 이어진 거 쭉 여러 개를 하라고. 읽어서. 문장 여러 개가 되어 있는 거를 읽어서 해석하라고. 그게 문장 독해야. 이 독해부터 한 다음에 여기에 딸린 문법을 해야 훨씬 편하게 기억이 잘 된다고. 근데 이 문법을 해야 되는데 문법에 대한 용어를 모르니까 영어 설명해 준다고. 싸그리. 자, 그런 다음에 이 용어를 설명을 한 다음에 설명부터 보지 말고 문법을, 어, 문법, 문법, 거기에 총정리나 아니면 자습서에 설명이 돼 있지. 그 모르는 걸 설명을 더 해준다고. 그러니까 봐봐. 계획을 짜면 이렇다. 첫 번째는, 자, 영어 단어는 영어 문장 사가지고 끊임없이 해야 되는데, 영어 단어를 끊임없이 해야 되는데, 이거는 보통 때.
요거는 뭐라고? 시험 때. 요거는 영어 단어장을 보지만 시험 때는 뭘 봐야 돼? 본문에 나오는 문장을 보면 거기 모르는 단어 나오지? 본문에 있는 단어만 기억하면 돼, 먼저. 그러면 본문에 있는 단어를 공부하고 영어 단어를 공부하는데 이것도 뭐라고 했어? 영어 단어장에 문장을 보세요. 그랬지? 그러면 요거 본문에 있는 문장을 보세요. 문장을 자꾸 해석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단어가 외워집니다. 자, 두 번째. 자, 문법 이거 용어 해주지, 용어. 용어를 다 지금 나눠준 거 한꺼번에 다 하려면 힘드니까 여기는 이 번 시험범위에 있는 용어를 해준다고. 시험범위에 있는 용어를 어떻게 해주냐? 시험범위의 용어 자습서나 자습서나 총정리에 있는 거 형광펜을 딱 쳐오면 아무 안 하고 그 용어 다 설명하면서 그 주변도 설명한다고. 자습서나 총정리 이거 체크해오면 된다고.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그런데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용어도 모르겠고요. 시험 범위 다 하나도 모르겠어요. 하나도 안 해봤어요. 그러면 제일 처음에 뭐를 해요? 오형식 문장. 영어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하면서 오형식 문장을 설명해주면서 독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최소한. 독해를 할 때 문장을 독해를 하고 해석을 하는데 어떤 순서로 해야 되는지 무조건 맞출 수는 없잖아. 그지? 그래서 이 오형식 문장 구조를 설명해 주는 거에서 독해를 할 때 주어 설명하고 동사 한 다음에 그 나머지 나오는 걸 어떻게 해결하고 또 주어 찾고 동사 찾고 이 사이에 나오는 걸 어떻게 해결하고 이런 걸 가르쳐 준다고. 간단하게. 가장 독해를 위한 가장 간단한 기술만 해준다고. 가장 간단한 기술. 왜 해주냐? 아, 영어가 이런 어순이 되어 있으니까 해석을 읽거나 해석을 할 때 이렇게 순서, 순서대로 앞에서부터 차곡차곡 나가라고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게 이제 직독직해야. 그제? 그러면 요것도 수업을 해준다고. 이해됐어요? 어? 그러면 지금 중간고사를 봐야 되는데 하나도 지금 안 됐어요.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요거를 설명해줘. 오형식 독해. 이게 일 번. 일 번 설명할 거야. 이 번. 자, 이것도 다 해야 되는데 많아. 그러니까 요거부터 해줄 거야. 이렇게. 자습서 총정리에 있는 시험범위에 있는 용어. 또 더 자세하게 용어뿐만 아니라 아, what하고 그지? that하고 에이치에이티는 똑같은데. W하고 T, what하고 that의 용법이 뭐예요? 이런 거. 좀 더 자세하게. 이해됐어요? 어? 그런데 요걸 설명하더라도 요 자습서, 요거는 심화로 설명하는 거고, 요 자습서 총정리에 있는 것도 다 설명해야 된다고. 자, 그러면 자, 오형식 하나 설명해야지. 삼 시간. 자습서 총정리에 있는 거 다 설명해야지. 두 시간. 이제 what that 이렇게 어, 모르는 거 더 자세히 한번 설명해야지. 세 시간. 그런 다음에 나중에 여기 본문에 있는 문장에 나오는 요거 모르겠어요 하는 거 설명해줘야지. 네 시간. 이해됐어요? 어? 그런데 그런 걸 하면서 니네는 뭐 해야 돼? 이 본문 문장, 본문 문장 독해를 계속 해야지. 이해됐어요? 어? 그렇게 하면서 설명 듣고 본문 문장부터 독해를 여러 번 해봐야 이 총정리에 딸려있는 이 문제를 풀면 아, 답이 골라지지 조금. 그런 다음에 이 틀린 거를 또 해야지. 그러니까 시험 보기 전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섯 번, 다섯 번 이상은 해야지. 영어만. 순서 알겠어요? 어? 자, 그러니까 자, 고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전부터 놓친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는 단어를 모르면 해석이 안 되는 거고, 단어만 외워도 단어 뜻만 쭉 연결해도 무슨 뜻인지 알아, 실제로는. 그래서 문법 문제가 중학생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삼십 문제 중에 열 문제를 틀려도, 응? 다 틀려도 독해만 하고 무슨 뜻이냐고 단어를 다 하면 스무 개 정도를 맞춰요. 그럼 칠십 점, 육십오 점이나 칠십 점을 나올 수가 있어요. 어? 그런데 문법 문제가 예를 들어서 이십 점이나 삼십 점을 차지한다고 쳐봐. 어? 그런데 아주 쉬운 문법도 나오거든. 그러면 두세 개를 맞출 수 있거든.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뭐를 본 다음에, 지금은 내신을 한 다음에, 방학 동안에는 뭐 해요? 내가 누적해서 요 용어 말고 문법 쉬운 단계 프린트 열 장짜리, 초등학교짜리, 중일짜리, 그 다음에 이십 장짜리, 삼십 장짜리 이렇게 순차적으로 쭉 줘요. 계속. 그걸 계속 문법, 그걸 해석을 하면서 해석이 다 끝나, 문장이. 그런 다음에 읽어봐, 그 옆에 설명을. 그러면 문법이 계속 누적돼서 돼. 그러면 요게 한 삼 일에 한 개씩 바꿔줄 거거든? 그럼 한 열 가지를 하게 되거든? 그러면 아, 문법이 이런 거구나 하면 이제 두꺼운 문법책으로 네 맘대로 계속 공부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이해됐어요? 근데 이거는 언제밖에 못해요? 방학. 알겠어요? 이제 대책 됐어요? 대책 됐어요? 수고하셨습니다.